예전에는 세계 최대의 걸그룹이란 타이틀은 슈프림스, 데스티니스 차일드, 푸시캣 돌스의 것이었고 최근까지는 피프스 하모니에게 있었다. 현재 그 타이틀은 오직 블랙핑크에 해당된다. 그리고 그들의 패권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세계 최대 걸그룹이 유튜브 역사상 가장 많은 구독자를 기록한 음악인으로 군림하며 플랫폼 구독자 수 칠천오백만 명을 돌파하는 등 블랙핑크의 글로벌 지배 구상이 본격화되고 있다. 기록을 깨뜨린 앨범은 사인조를 케이팝 슈퍼스타로 빠르게 굳혔고 그들은 세계에서 가장 큰 걸그룹으로 알려지게 됐다. 케이팝 삼 세대 대표 아이돌 그룹 중 하나로서 미국 빌보드와 포브스, 롤링스톤, 타임지, 블룸버그, 일본의 오리콘 등 해외 관련 차트들에서 수많은 기록들을 세우며 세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월드스타 걸그룹이다. 데뷔함과 동시에 휘파람과 붐바야를 히트시켰으며 이후 불장난, 마지막처럼, 뚜두뚜두, 디디유 두디디유두, How You Like That, Pink Venom 등의 곡들을 연달아 히트시켰다. 이천십팔 년부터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 좋은 성과를 거둬 인지도를 높였고 이천십구 년 케이팝 그룹 최초 코첼라 서브 헤드라이너로 참여해 당시 헤드라이너였던 아리아나 그란데를 크게 뛰어넘는 수치를 보이며 참여 아티스트 중 가장 압도적인 에스엔에스 언급량 및 화제성으로 이때부터 월드스타 반열에 오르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 이십이 일에는 코첼라의 한국 가수 최초로 헤드라이너로 출연하였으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 일에 영국 최대 규모의 음악 페스티벌인 브리티시 서머 타임 페스티벌 듀의 한국 아티스트 최초 헤드라이너 출연이 확정되어 무대를 장식하며 해외 언론에서 극찬을 받았다. 배우 윌 스미스 칠, 크리스틴 스튜어트, 앤 해서웨이 등을 비롯해 가수 테일러 스위프트, 퍼렐 윌리엄스, 드레이크, 리조, 리아나, 위켄드, 해리 스타일스, 올리비아 로드리고 외 모델 헤일리 비버, 벨라 하디드, 나오미 캠벨 등 다양한 분야의 세계적으로 유명한 셀럽들이 언급 또는 공연장 백스테이지와 하이 브랜드 패션 이벤트 자리, 블랙핑크 콘서트 등에서 대화를 건네거나 셀카를 요청하는 건 아주 흔한 광경으로 자리 잡았다. 세계적인 팝 여가수들인 두아 리파, 레이디 가가, 카디비, 셀레나 고메즈, 아리아나 그란데와 등과도 작업을 하였고 이외에 미국, 유럽, 남미, 중국 등의 전세계 아티스트와 셀럽들이 블랙핑크와의 협업을 원하며 월드 투어 콘서트 직관, 인스타그램 팔로우 혹은 각종 매체에서 팬임을 밝히는 경우가 허다할 정도로 엄청난 유명세를 떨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역대 최고의 걸그룹 반열에 오를 정도로 넘사벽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다. 이천이십 년 발표한 싱글과 앨범이 각각 국내 걸그룹 사상 최초, 최고의 성적인 빌보드 핫 백십삼 이십일, 빌보드 이백이 위를 십 위 기록했으며 빌보드 역사 이래 전세계 걸그룹 최초 빌보드 아티스트 백 차트 일 위에 올랐다.
블랙핑크의 첫 정규 앨범인 더 앨범은 한국 걸그룹 최초 밀리언셀러를 달성하였으며 당시 역대 한국 걸그룹 초동 및 총판 일 위와 역대 한국 여자 가수 최다 판매고 백사십만 장의 세일즈를 기록했다. 두 번째 정규 앨범인 BORN 피아이엔케이는 초동 백오십사만 장으로 한국 걸그룹 최초 더블 밀리언셀러를 달성하며 이전 초동 기록을 경신하였으며 초동 첫날에 밀리언셀러인 백만 장이 넘는 세일즈를 기록했다. 역대 대한민국 가수 음반 초동 기록 탑십에 들어가는 기록으로 선주문 이백만 장을 넘어 서클 차트에서 총판 약 이백팔십만 장이라는 세일즈를 기록했다. 기사 전문 유케이 차트 앨범 부문에서 일 위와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일 위를 했다. 영미 차트 동시 석권 이 두 차트에서 동시에 일 위를 한 걸그룹으로는 데스터니즈 차일드였다. 이 이후에 이십일 년 만에 블랙핑크가 달성하며 한국 및 아시아 걸그룹 최초의 기록을 세우는 동시에 전세계 걸그룹으론 두 번째로 기록을 세우게 되었다. 이에 힘입어 빌보드 아티스트 백 차트 일 위도 올랐다. 또 타이틀곡인 Shut Down은 스포티파이 글로벌 주간 일 위를 하며 한국 가수 최초 기록을 세웠다. 유튜브 케이팝 아이돌 그룹 뮤직비디오 최고 조회수 일, 이 위 모두 블랙핑크가 보유하고 있으며 전세계 걸그룹 최초 스포티파이 팔로워 삼천만 명을 돌파했다. 이천이십일 년 영국 더 타임스는 샵사인 세계를 정복한 대표 한류 중 하나로 블랙핑크를 꼽았다. 그리고 뚜두뚜두 노래가 유튜브 조회수 십억 뷰와 이십억 뷰를 달성했다. 관련 기사 이는 싸이를 제외한 케이팝 가수 최초로 달성한 대기록이다. 세계적인 하이 브랜드 패션 및 기타 업계에서도 블랙핑크의 위상이 엄청나다. 전세계 그룹 최초로 각 멤버가 글로벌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으며 이는 블랙핑크가 시초다. 제니의 첫 솔로 싱글 타이틀곡인 에스오엘오는 국내 여자 솔로 아티스트 최초 유튜브 뮤직비디오 조회수 팔억 뷰를 넘어 구억 뷰를 돌파하였다. 또한 스포티파이에서 국내 솔로 가수 최초로 삼억 스트리밍을 돌파했다. 로제의 첫 솔로 싱글 R은 국내 여자 솔로 아티스트 첫 번째로 하프 밀리언셀러를 기록했고 빌보드 핫백에서 칠십 위에 진입하며 여자 솔로 아티스트 최고 기록을 경신했다. 또한 빌보드 글로벌 이백 차트와 빌보드 Excluding 유에스 차트에서 국내 솔로 가수 최초로 전세계 여가수 중 네 번째로 두 차트 모두 일 위를 석권했다. 리사의 첫 솔로 싱글 엘아이에스에이 역시 초동 약 칠십삼만 장으로 역대 여자 솔로 아티스트 초동 일 위와 동시에 걸그룹 포함 당시 국내 여자 아티스트 초동 일 위 기록, 뮤직비디오는 아이돌 솔로 최단 기간 일억 뷰를 지십일 돌파하였고 스포티파이에서 케이팝 솔로 가수 최초이자 케이팝 여성 가수 최단 기간으로 오억 스트리밍을 돌파했다. 지수의 첫 솔로 싱글 Me의 초동이 약 백십칠만 장의 판매고를 올리며 기존 리사의 싱글 초동을 넘어서 역대 여자 솔로 아티스트 초동 일 위를 기록하였다. 여자 솔로 가수 사상 초동만으로 밀리언셀러를 세우게 되면서 신기록을 달성하였다.
와이지가 추구하는 힙합 베이스를 기반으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이고 있으며 전체적으로는 흑인 음악을 추구하고 있다. 하지만 보컬도 수준급으로 구사하고 다른 종류의 랩을 함으로써 다양한 종류의 음악을 하는 아티스트이다. 블랙핑크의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음악 성향을 지니고 있어 팬과 대중의 귀를 동시에 사로잡으며 공전의 히트곡들을 다수 만들어내고 있다. 전체적인 음악 프로듀싱은 테디가 전담하고 와이지의 자회사 및 테디가 대표로 있는 더블랙 레이블 소속의 프로듀서들이 작사 작곡에 참여하고 있어 매 앨범의 퀄리티가 높으며 수록곡들도 피지컬이 굉장히 좋아 전곡이 호평을 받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외국 프로듀서들과의 협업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어서 다채롭고 새로운 블랙핑크만의 음악이 나오고 있다. 블랙핑크라는 그룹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크게 두 가지 음악 방향성을 나타내는데 다크한 힙합 컨셉의 블랙과 밝고 귀여우며 사랑스러운 팝댄스 컨셉의 핑크가 대비를 이루며 장르 불문하고 모든 음악들을 블랙핑크의 색에 맞춰 담아내어 표현하고 있다. 블랙핑크 음악적 스타일은 서로 다른 두 가지 성향으로 나눌 수 있다. 첫 번째는 사랑에 관한 주제를 각기 다른 스타일의 음악으로 녹여낸다는 것이다. 사랑이라는 큰 주제 아래 내재되어 있는 어둡고 절망적인 요소와 동시에 밝고 행복한 요소들을 다양한 가사와 음악 스타일로 담아내고 있다. 데뷔곡인 휘파람과 붐바야는 각기 다른 사랑의 방식을 녹여낸 곡이고 어두운 내면의 사랑의 주제를 다룬 Kill This Love도 대표곡 중 하나이다. 세 곡 다 사랑이라는 주제를 다르게 표현한 곡들이며 핑크 컨셉에 맞춘 마지막처럼이나 아이스 크림과 같이 밝고 통통 튀는 느낌의 사랑스러움을 표현한 곡들도 블랙핑크의 대표곡으로 대두되고 있다. 두 번째 음악 특성은 걸스 힙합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언제나 당당하며 내 내면의 강인한 자아를 표현하는 걸스 힙합은 걸 크러쉬라는 컨셉과 함께 블랙핑크만의 강렬하고 센 힙합 비트 느낌의 곡들을 대중에게 선보이고 있다. 대표곡으로는 뚜두뚜두가 있으며 수록곡인 Pretty Savage도 걸 크러쉬 컨셉의 가사와 힙합 비트로 블랙핑크만의 아이덴티티를 잘 나타낸 곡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Pink Venom에서 무려 걸그룹이 정통 boom bap 비트에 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외에 이천이십 년 유월에 발표한 How You Like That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론 걸스 힙합의 곡 성향을 띠고 있지만 곡의 가사 소개를 보면 절망적이고 힘든 상황에서도 희망을 놓지 말고 앞으로 더 나아가고 비상하자라는 철학적인 의미를 담아낸 곡으로 걸 크러쉬 컨셉에 국한되지 않고 인간 내면의 자아성찰도 표현한 곡이라 할 수 있다. 힙합 비트의 이디엠 사운드와 오리엔탈 사운드를 접목시킨 곡으로 앞으로 블랙핑크가 뮤지션으로서 한층 더 성숙하고 다양한 음악들을 선보일 수 있는 계기가 된 또 하나의 대표곡이 되었다. 또한 외국 아티스트들과의 콜라보도 활발히 진행 중이다. 두아 리파를 시작으로 레이디 가가, 셀레나 고메즈, 카디비와 작업을 했으며 노래를 부르진 않았지만 다비드 게타나 아리아나 그란데 등이 음반 작업에 작사, 작곡으로 기여를 한 적이 있다.
그 외에도 여러 유명 아티스트들이 블랙핑크와 협업을 하고 싶다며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데뷔 후 여러 음악 방송과 라디오 등에 출연하며 사에서 육 년간 갈고 닦은 출중한 실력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일차원적인 실력뿐만 아니라 끼도 모두 수준급이다. 멤버 개개인이 각각 맡는 역할과 특기가 명확한데도 본인이 주 포지션이 아닌 분야에서 떨어지지 않는 실력을 보여준다. 또한 네 멤버의 음색의 합도 굉장히 조화롭고 잘 어울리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지수는 탄탄한 발성과 안정적인 라이브 소화 능력이 강점으로 꼽힌다. 메인 래퍼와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제니는 노래와 랩, 춤 모든 포지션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방면에서 뛰어난 끼를 지니고 있다. 메인 보컬과 리드 댄서를 맡고 있는 로제는 매력적이고 독보적인 음색을 주무기로 보컬 역량을 발휘하고 있으며 예쁜 춤선으로 댄스 소화 능력이 탁월하다. 메인 댄서와 리드 래퍼를 맡고 있는 리사는 아이돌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재능으로 프로댄서들의 춤을 가장 잘 추는 아이돌로 자주 거론되며 랩 또한 현역 탑 래퍼들한테 인정받는 여성 아이돌 최고의 랩 실력을 자랑한다. 이렇게 네 명의 실력파 멤버들이 모여서 만들어내는 무대들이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래서인지 아이돌이나 가요계에 별 관심이 없는 대중들에게도 인지도가 높으며 실력파 아이돌의 이미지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또한 지수와 제니가 첫 정규 앨범 The 앨범의 타이틀곡인 Lovesick Girls의 작사와 작곡을, 로제는 첫 솔로 앨범 R의 타이틀곡 On the Ground와 수록곡 Gone의 작사가로 참여하면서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더욱 끌어올리고 있다. 데뷔 초에는 멤버별 파트양이 다소 차이난다는 평이 많았으나 연차가 쌓일수록 파트 붕괴가 줄어들더니 마침내 Lovesick Girls에서는 네 명 파트 시간이 거의 동일해졌으며 점점 멤버들의 실력이 향상되고 있다는 의미로 팬과 대중들 사이에서 호평을 받고 있다. 데뷔 전 멤버들의 영상이 차례로 공개되었을 때 비주얼이 뛰어나서 일반 대중들과 많은 와이지 팬들의 관심을 자아냈었다. 실력만 보던 와이지가 드디어 비주얼도 보기 시작하였다면서 멤버들의 비주얼이 상당히 뛰어나다는 평이 많았다. 데뷔 이후 위의 말을 입증하듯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주목을 받았다. 블랙핑크가 보여주는 특유의 강점은 쌓인 사색과 고급스러움이다. 각 멤버마다 기본적으로 미인이라고 평가받는 외모 베이스를 갖춘 것은 물론이고 멤버들의 얼굴에 담긴 제각각의 개성이 확실히 구별된다. 프로필 사진만 봐도 누가 누구인지 한눈에 쉽게 구별할 수 있을 정도이며 멤버들의 스타일링 화장법이 달라서 더더욱 그렇게 보인다. 또한 모두가 명품 브랜드의 ambassador를 맡고 있는 만큼 각 명품이 가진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어울린다고 할 수 있다. 멤버들의 키 역시 그룹 내 장신인 로제는 백육십팔 점 칠 센티미터, 리사는 백육십육 점 오 센티미터이며 단신축에 속하는 지수와 제니가 각각 백육십이 센티미터, 백육십삼 센티미터로 평균 키는 백육십오 점 일 센티미터이다. 네 멤버 모두 팔, 다리가 긴 편으로서 좋은 비율을 지니고 있다. 패션 스타일링에 있어 많은 케이팝 팬들의 워너비로서 의상을 스타일리시하게 소화하는 능력이 뛰어나다.